네. 하나 미래 나왔다면 지금 4부 지나가고 있는데요. 3부랑 2부에서 지금 태진 그 우리 황소 BJ님이랑 그 싸 전쟁 맵을 했는데 제가 한 번 이겼고 황소 BJ님 한 번 이겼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맞짱을 뜰 건데요. 마지막 진짜 싸움 할 건데요. 네, 황소님 들어와 주세요.
네, 참 몽키타운은 크리에이티브인데 일단 여기 위로 올라간 후에 서바이벌로 바꾸겠습니다. 네, 여기서 탄생하시네요. 네, 그럼 메인 화면은 나가고 <laughs> 오자마자 나가시네요. 플레이에서
봐주세요.
아, 여기 있네. 서바이벌로 바꾸고 그 다음 시작! 네, 전 돌 없습니다. 이렇게만 보일 뿐입니다. 됐죠? 짜잔! 그리고 이거 가져가는 거예요. 전 한 24개 가져갈게요.
지금 안 보여요.
그리고 철칼 하나. 네? 보이잖아요. 지금 당장 싸우는 거 아닙니다.
이면 못하겠는데요.
왜요?
못해요. 못 들어갑니다.
됐잖아요.
됐다, 이제 됐네요.
저도 맨 처음 그랬어요.
네, 근데 좀 네 개 없네요.
네. 상자나 30개씩 가져갑시다. 네, 그 다음. 갑바가 없다는 게 흠이네요.
그러게요.
아, 저쪽엔 디저트 음식이 있을 것 같은데요. 수박은 3개만 가져갈까요?
아, 전 다 가져갈 거예요.
안 되죠!
왜 안 돼요?
아니, 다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 3번 차이.
예?
3번 동안 할 거라고 이거
아, 계속해요 그냥. 일단 먼저 자기 구역을 정해서 싸우죠.
전 여기 구역이요.
저는 여기요.
몽키타운은 참 재밌는 모드입니다. 지은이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랑 같은 데 선택하셨네.
네, 전쟁 한번 해봅시다. 전 저쪽 갈게요. 님이 그렇게 원하신다면.
준비.
뭔 소리예요 지금? 이 사람이 시작입니다. 준비 시작!
작!
님까지 이렇게 잘 맞출 수 있다는 생각해요?
아! 안돼, 안돼. Oh my God. 수박! 됐다. 지라도.
응?
시티. 수박 다 가져가셨죠, 아까?
아니요.
좀 내놓으세요. 57개나 가져갔으면서.
이거 튀신 거예요? 전 학교에서 튀는 거 안 좋다고 하는데. 역시 말 그대로 겁쟁이지.
어딨지?
잠깐만.
어때? 씨.
제발, 제발, 제발.
쑥! 안돼, 안돼, 아씨. 어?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누가 더 피 많을까요?
수박종 양심.
아, 안 돼, 안 돼.
아!
무드!
사망.
무드!
죽여.
태진이?
태는, 이걸 어떻게.
아, 땅 파서 올라가요.
땅이 없다니까?
약간 물 타고 올라가요.
<laughs> 물이 없다니까?
저기 딱 맞네.
아, 저기, 야. 너 수박 너무 많이 가져갔잖아요.
어차피 저는 죽을 이유가 없어서 많이 가지고 오겠죠?
그럼 수박을 한 20개, 아, 한 4개 넣으세요.
싫어요.
안 넣으시면 저 진짜 이면 나가버립니다.
님이 조금밖에 안 가져갖고 저한테 왜 그러세요?
다 가져가지 말고 3개씩 가져가래요.
왜 세 개씩 가져가요? 전 죽을 이유가 없어 당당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그러세요?
네, 그러세요.
아, 그러세요? 알았습니다.
아, 왜 나가요?
왜요, 왜요, 왜요? 죽을 이유가 없다면서요?
아니, 아, 진짜.
죽을 이유가 생겼죠?
한마디로 그럼 제가 이겼다는 거네요?
그럼 20개 넣으실 거예요.
제가 이겼다는 말을 하는 거네요, 지금?
그럼 그거 넣을 거예요, 안 넣을 거예요?
지금 님 기지에 있잖아요.
지금 님이 54개 가져갔습니다.
님 기지에 있는 거 안 가져갖고 내 기지에 있는 거 가져갔다고 내가 뜬 거.
알았습니다. 특별히 봐드리죠.
님이 못하는 거야, 나한테 그래. 어, 진짜 난 남의 거 가져가나 내가 내 거 가져갔는데 내 잘못인가? 짜이나.
오자마자 죽일 생각 하지 마세요. 아이템은 먹고 죽어야 하니까. 아침이다. 어? 어? 뭐지?
너 어딨냐?
오이? 아. 유후, 유후. 탈락자들의 숙소였구나. 남친 전 뭐 좀 가져가고 가겠습니다. 와, 어떻게 먹으러 가는데 먹기도 전에 죽이는 거 없습니다.
어, 하나 챙겨냈는데. 준비 켰어요 혹시?
네?
준비 켰어요?
저 원래 좀비 껐는데.
아, 준비 켜야죠. 노잼이죠 그러면. 켰어요?
네.
네, 님구나.
아니, 일단 안 가져갔다고요.
굿바. 일단 내 지역에 있어야겠다. <clears throat>
국밥 돼지 국밥.
먹어줄게 완전히 달라진 너.
네, 아, 기지 침범이 안 좋구나. 더럽게 안 좋은 거였어.
더럽게 하면 쓰면 안 되죠. 방송 중에.
아니, 들으셨어요?
네.
제가 한 말인데 왜 들으세요? 하지만 내게 주어진.
빨리 자리 선정하시죠.
골랐잖아요, 아까.
빨리 빨리 준비하세요.
근데 왜요? 진짜. 내가 얘기하는데 뭘. 보여줄게. 완전.
저 렉 먹는데.
거짓말.
됐다.
그러면서 쏴. 피했다. 굉장히 잘 쏘. 주몽이군. 탁! 어?
아, 바로 앞이었지.
튕겨내신 것 같은데?
뭔 소리야?
땅. 어디다! 아! 아하. 아하, 오케이. 스나이퍼.
저 렉 먹는데 진짜.
아니, 막 움직이시는데 뭔 소리예요? 보여줄게. 완전히
어, 잠깐만.
새로워진 너 보여줄게. 완전히 멍청해진 너. 아, 진짜. 일직선으로 가야 하는데. 됐다. <laughs> 도망가신 거예요? 두두두두!
<laughs> 제가 님 낙사 받은 것 같은데 님이랑 싸우고 싶은데 갑자기.
뭐지 이거?
뭘 봐 이씨.
뭘 봐, 이씨.
니가 잘못한 거.
니.
아! 아!
먹었습니다. 당신은 이제 피를 못 채울 것이요.
인벤토리.
지금 현재 스코어 1대1.
<clears throat> 네, 몇 점 내기죠?
목숨 다섯 목숨.
오케이.
우리들 한 번씩 죽었으니까 뭐.
아니야, 3점 내기 해요.
아, 3.0이야. 너무 빨리 끝났는데.
아, 그래야 또 다른 걸 진행을 팍팍히 할 거 아닙니까?
이거밖에 안 할 거야.
벌써 9분 40, 30몇 초예요.
BJ 석탄 구독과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BJ 황소도 홍소도 열심히 노력하는 나.
BJ 형수는 필요 없으니까 BJ 석탄이라도.
어디 계시죠?
저요? 좋은데.
제가 당장 맞다. 아, 저기 뒤에 어마어마하게 좋은 세상 있지.
조절하는. 아, 뭐냐. 매너모드. 태준이야, 매너모드. 태준이야, 매너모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 친구들에게서 막 보이스톡이 와가지고. <laughs>
아, 받아봐요, 한번. 아, 하지 말라고 하면 되잖아요.
아, 그래도 체면 있지, 제가. 아, 저 나가줬는데 안 나가지.
아!
어, 스티브가 게임에 참여했대. 뭐지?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다. 인생이 뭐 다를 거 있나요? 어딨어?
여러분, 나 수박이랑 그런 거 다 없어졌어.
상태. 응?
나 수박이랑 그런 거 다 없어졌어. 그래서 랩 먹는데요?
저기요, 저 지금 찍고 있거든요?
방송.
아니, 자기들 어디 계세요?
아, 님 때문에 제가 랩 먹잖아요, 저.
저기요. 진짜. 아, 바다도 뭐라 그러고. 이 인생 우리 비겼다고 합시다.
응?
인생 뭐 있나요? 뭐 살면서 좋은 건 없죠.
뒤졌다.
안 돼!
명사수대?
네, 일단은 태석 선수가 이겼습니다. 이상이었습니다.